지금 대식이랑 W가 빠졌을 때는 이때는 강하게 돌려도 된다. 이제는 본업하러 가야죠. 슬슬 티어를 올릴 때가 왔어요. 정글에 앨리스가 나왔네요. 좋아 보이긴 해요, 요즘에. 요즘에는 침착에 최후의 저항 드는 것도 좋은데 그냥 불굴의 의지 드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들어볼게요. 보물사냥꾼의 값어치를 잘 모르겠어요. 애매한 것 같아. 미드 카서스의 정글 벨베스인 느낌 같은 건 뭐죠? 팀 내에 갑자기 AP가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 이러면은 벨베스 잡기가 많이 힘들 텐데 우리 팀 괜찮나? 일단 3, 4 송출은 2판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테스트 결과를 봐야 돼서 일단 그걸 볼게요. 방송을 끄고. 지금까지는 막 엄청 끊기거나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유튜브 스트리밍 화면에는 지금 경고가 떠 있어요. 그래서 이 경고를 한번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서 경고? 오류? 이런 식으로 떠 있거든요. 여러 개의 처리 프로세스에서 이거를 좀 수정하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스트림 상태가 나쁨이에요. 미드 카서스 같은데 미드 카서스면은 그냥 이거 성장 체력 들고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미드 벨베스면 약간 변수긴 하죠. <clears throat> 미드 벨베스네요. 미드 벨베스면은 불굴의 의지가 좀 더 나았을 텐데 아쉽네요. 저거를 제가 미드 벨베스를 여러 번 만나봤는데 저걸 이기려고 하면은 게임을 지던데. 약간 가오리가 그래서 이번 판은 약간 키아나에코의 맛을 살려서 로밍 위주의 움직임 싸움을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봉풀츠 블리츠 크랭크네. 무섭다.
적을 박살내고 축하하는 거야.
무서우면 도주해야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좋았다. 오, 잘 씹었다.
이시탈에서 카우물이 뭔지 알아? 곧 흙으로 돌아갈 사람이란 뜻이야.
아, 나 왜 물리는 구조인데 나.
퍼스트 블러드.
그래서 제가 어그로는 빼줬으니까 이긴 거겠죠?
난 너희와는 조금만 더 기다.
저 순식간에 버려지는 포지션 된지 몰랐어요. 우리 팀 타겟팅 좋았다. 감내할게. 킬 경험치 안 들어온 것 같은데. 1레벨에 거리 내주면 너무 손해봅니다. 이거 평 Q 맞으면은 정신 아득해지거든요.
날 찬양하.
벨벳 상대로는 거리 조절이 핵심이다. 방금처럼 절대 이 친구랑 길게 싸우면 안 돼요. 하지만 이 생선이 대식이랑 W가 빠졌을 때는 이때는 강하게 돌려도 된다.
이때 딜교환 안 해놓으면은 주도권을 못 잡습니다. 포션 다 마셔주고 선 3레벨을 빨리 찍고 그걸로 굴릴 생각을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3레벨 찍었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거 아니면 초반에 벨베스를 이길 방법이 없다. 깔끔하게 톱날단검까지는 나오겠다. 기분이 좋죠. 포션을 못 사는 건 아쉽지만, 그리고 이번에 W를 지나가면서 이 사이에 쓸 수 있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W 사용하는 거 최적화시키면은 아이오니아 시즌 전보다는 한 1초는 빨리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알겠는데.
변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이게 왜 얘한테 들어가? 이제 이게 킬각이거든요, 벨베스 입장에서. 근데 말로만 하면은 되게 핑계 같잖아요.
적들의 분노는 바람이 내게 전해지지.
적을
나 죽긴 했다. 왜 이렇게 세? 말로만 하면 되게 핑계 같아서 그 키보드 누르는 거 화면에 띄워주는 그거라도 써야 되나. 근데 미드는 좀 크게 손해긴 하다.
복종한다고.
미니언은 이가 챔피언만 대상으로 그게 돼요. 미니언은 대상으로 삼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관통됩니다.
뛰어난 운동가가 있잖아. 그게 나야.
일단 벨베스의 스킬 한번 빼주고. 아깝다. 궁극기 날렸네.
괜찮아.
다이브 봐준다고 갑시다. 너 1대1 그거 밀릴 것 같은데? 갑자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스킬 잘못 넣어서 너 죽을 뻔했네. 미안하다. 이런 건 와드 위에 봐가지고 아래로 미아ping 찍어줍시다.
잘 중입니다.
이제 벨베스가 딜교환 턴을 잡겠죠? 키아나가 위에서 스킬을 쓰고 왔으니까. 이번 판은 요 우물을 가는 게 좋겠네요. 왜냐하면은 게임 초반에 말했듯이 이번 판은 미드 라인전 1대1을 이기는 거는 조금 어렵고 이동속도 위주로 굴리는 게 좋기 때문에
참.
이거는 바로 벽을 넘어서 미드 가줍시다.
잘.
저거는 뭐 저 안 가도 이겨요. 못 이기면 애초에 못 잡네요.
미쳐
쳐다봐.
제가 가서 이길 각이랑 제가 안 가도 이길 각이랑 딱 구분할 줄 아는 게 중요해요.
저렇게 피해 감소 때문에 저렇게 하는 건데 사실 좀 껄끄럽긴 해도 죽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저기 점화가 아니면. 이제 아마 다이브 턴을 한번 잡을 텐데 W만 한번 의식해서 피하면은 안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내가 잘한 건 같진 않은데. 요모가 나왔을 때는 일단 미드 웨이브를 보고 미드 웨이브가 대포가 아니죠. 이러면은 미드를 한번 가서 웨이브 정리를 한번 해주고 로밍 턴을 잡으면은 좀 좋습니다. top을 보면은 top 쇼부턴이죠. top 간다고 미리 찍어놓고 텔스라고 핑까지 찍어주고 기아가 나와요? 미타가 나와요? 뭔가 하나가 정해졌으면 좋겠어. 제가 되게 애매하긴 해요. <laughs> 제가 되게 애매한 게 이게 제가 어디 미팅하러 가거나 하면은 키아나님이라고 불리고 영상에서는 키밋이라고 하고 그게 좀 다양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것도 이제 제가 안 가도 이기는 싸움일 때는 bottom 밀어주기. 대신에 이제 상대팀이 많은 걸 손해봤으니까 bottom을 뛸 수도 있는데 벨베스 위치 보이면은 그냥 해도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는 뛰어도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더블
으악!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laughs> 카서스가 많이 망해서 궁 쓰기 싫었는데 우리 에코가 700골이라서 골드 주기 싫어서 죽였네요.
전설의 출현.
묶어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집 갈 필요가 없으니까 바로 뚫어주고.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GG!